Ribbit Gubba!
Uh-huh. Bahira.
오늘 식구들 파티도 꽉 찼는데 가족 응원단 한번 가볼까? 춤추러? 약 먹고 가자.
Canad.
다들 왔어?
Phobia?
들어와. 다 모여주세요.
겨울이 가고 봄이 찾아오죠. 우린 시들고 그림 속에 맘이 멍들었죠.
Yibsy.
I'm singing my blues,
Luna.
파란 눈물에 파란 슬픔에 깃든 새겨와줘.
우리 할머니도 꼈다. 다 같이.
Muchi Gleno. Oh,
Ooh,
와, 칼군무인데 완전?
비교하지 마. 내가 못났으는 거야. 잔인한 이별은 사랑의 말로 그 어떤 말도 위로될 순 없다고.
살리는 사람 있나
아마 내 인생의 마지막 멜로 막이 내려오네요.
계속 보고 있는데 없어. 이 정도라고?
이제 태어나서 널 만나고 죽을 만큼 사랑하고 파랗게 물들어 시린 내 맘
와, 왜 이렇게, 왜 이래?
느낄 수 없잖아.
이렇게 잘한다고?
겨울이 가고 봄이 찾아오죠.
와.
우리 시들고 그림 속에
에, 전화 왔다.
Dag dag.
Wallet.
Julino. Wadis. Uchima Golarga Slonka.
Oh, Ponza Kalimba.
Sensibi Kiniku. Wabarani Charib.
Yaba.
Bifala Narble.
Ah, Azbuk.
Wixana Zarspa.
Uh-huh.
우리 유니폼을 다른 걸로 좀 바꿔올까? 핑크.
Uh,
핑크로 좀 바꿔보자. 다음부터는 핑크로 입고 와.
Uh-huh.
종료.
Malade. Sul sul. <laughs> Dag.
가전상회를 가서 이제 게시를 하고, 아, 가격 잠깐만 올려봐봐.
Ribbit. Ah.
그리고 월급 조금만 내린다고 전화 먼저 해.
Uh-huh. Gamerish Brie.
그리고 영업을 하고 식당도 영업을 자, 영업 다 넣었지?
Ew.
Oh, come.
Uh-huh.
Sila.
Oh.
Meshka Craney.
Uh.
개구리
Uh-huh.
요거 좀 팔아보자. 지금
Oh.
Sila.
Quimble. Circuit Blue.
Nabe. Uh-huh. Uh, Subawib?
Uh, Sibafa.
Ana Burr. Adunda.
Cannot.
Wallacane Mesa.
Uh.
Ugh.
Uh-huh.
Taparo Pondal.
Boy, Shimezel.
Wapatab. Puchi Parsife Probin.
Oh. Uh.
업무 할당으로
Yanbi Yanka.
Oh.
Way Bo. Yishless.
Oh.
Vush.
청소? 청소 좀 해주세요.
Banana.
Sirza. Uh, Bamboo.
Sula.
Mesh Yemful.
손님 맞이하기 하고.
Uh, Yumful.
Bluff. Sula.
어?
Sula.
뭐야? 사고 싶은 물건이 별로 없네요. 판매 직원도 협조적이지 않고요.
Bokana.
다른 데 가서 사야겠어요.
Tuoma Scoopa.
아, <laughs>
Way Bo. Uxaloy Scoopa.
월급을 내려서 그런가?
Yatavel. Malade.
또띠아 링크 식당에 적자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Sul sul.
소식 감사합니다.
Dag dag.
Uh,
Ah.
Subao Habari. Dag Dag.
오늘, 오늘의 이벤트 상품 개구리가 있습니다.
Rob. Tribal Dorm.
거래 매듭짓기. 개구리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드시면 됩니다.
Uh, Spone. Dombila. Washa Zabris. Baribi. Ulak Shusha. Sul
삼 초만 데워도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Sarp Samzo.
E B. Soy Bibahana.
전자레인지를 팔고 있습니다.
Karenzi. Quasi. Fribs.
Exanoy.
Oh.
Ooh.
Varric Wasusa. Falar. Oh.
Doba Heart.
오십 퍼센트를 하면은 아예 거들떠도 안 보네.
Malade.
Almost.
특전 포인트.
Dag Dag.
그래, 이거, 이게 답이구나. 결론은 이런, 이런 거를, 이런 걸 다 찍어야, 그래, 이런 거, 확실한 판매 뭐 이런 거 있잖아. 진지한 손님. 손님이 처음 상점에 들어설 때 물건을 구입하고자 하는 욕구를 더 강하게 가지게 됩니다. 어, 이런 거 좋네.
Wow.
저런 걸 찍어야 돼.
Shahar. Arbany.
지금은 가격을 내리고, 아, 오늘은 일단 하고, 어?
Nukum Kalay.
뭐야, 나 잘못 눌렀어, 방금. 아! 계산! 이거 구매하신다는 분 있어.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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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그 사람하고 얘기하지 말고.
Omiva.
계산, 계산.
Oh. Nabi.
아, 우리 직원 청소 좀 해달라니까.
Nepi. Figi Noof.
청소 좀 해주시지.
Sul. Arpsinos.
Bluff.
Uh-huh. Ah, so.
Morna Hey Whippa.
Tag dag.
계산이요. 여기도 계산. 남편을 부를 수밖에 없겠다.
Pimble.
Murnau Kujin.
Hampe Tabanu.
어쩔 수가 없다.
Quaz.
Torino.
Yober.
Finosabatne.
Fritz Pubarao.
Hoina.
도움이 안 되냐?
Merbish.
업무 할당. 재고 채워달라고 해야겠다.
Ah, hey, Pinaruja Sap.
재고를 채워달라고 하고, 남편이 여기 청소.
Oh.
Charmy. Shoshabano. Stevie Sh. No Spachum. Charmy.
Symbol Orbitain. Pinaru Jasper. Lumba Clunkus Essie.
물건 비싸다고 막 빨리 나가는 것도 아닌데 지금.
Uh.
개구리 보시나요? 이벤트 상품이에요. 아, 여덟 시간 다 됐네. 개구리가 왔어요.
Yib Secondary.
Happy I'm Apollo Choppa.
아이, 영업 종료.
Harfine. Yishla.
여덟 시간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가격 내려.
Kubepa Fredishe.
Oh, Dad, Dad.
Panface.
종료. 마이너스 백 원.
Ah, so.
종료. 여기도
Oh, Circuit Blue.
비슷하네. 종료. <laughs> 그렇구나. 네. 종료. 다 비슷하네. 마이너스 백 원. 이거 여기서 뭐 찍을 만한 게 없- 아직 없으니까 매장을 나가지 않으면 안 생기나? 오백 점. 어? 아닌 것 같은데? 점수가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모르겠네. 이게 출근 안 해도 생기는 건가? 그것은 내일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은 가능... 너네 뭐해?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여기서 자든가 뭐 여기 더우니까 이렇게 물놀이 좀 하고. 시원하지? 너 오디션 있어? 아, 오디션 해놨구나. 라미는 여기서 자고. 졸리니까.
Huh? Huh? Oh. Ah.
이끼도 잘 수 있나? 자는 건 안 되는구나.
Ah. Ooh.
여기 사료통에 밥 좀 채워놔봐.
Uh-huh. On a fish. Ah.
동동이도 오라 그래.
Ah. Ooh, drip shooting.
동서도 오라 그래.
Huh?
동남이는 여기 한 번도 안 와본 것 같은데?
Huh? Huh?
동남이도 오라 그래.
Uh. Huh? Ah, ooh, drip shooting.
미주는 학교를 했, 학교를 갔습니다.
Uh-huh. On a fish. Oh. <laughs>
밥그릇 라미가 채울 거야? 밥그릇. 응가했다. 자동 세척. 좀 자고. 왜 울지? 무슨 일이야 이게? 그냥 누구 아는 사람 돌아가셨겠지. 어, 그러네. 클럽 포인트만 많은 것 같은 느낌? 여기서도 뭐 찍을 만한 게 춤추고 뭐 그런 거? 없어. 이, 이거? 딱히 찍을 만한 게 없어. 영업을 여기서 바로 시작을 해볼까? 식당은 열지 말자. 아, 식당은 확인해야 되니까 열어보자. 특전 포인트가 오백육십오거든? 내가 가지 않으면 안 올라가는 건지 그거를 확인해보게 다 열고 우리 가족들도 불러. 여기로. 좀 뭐 좀 사시라고 불러.
Oh, the she. Yes.
오늘 종업원이 출근을 안 한 것 같지 않아? 안 보여?
Oh.
안 오신 건가?
Or busy day.
오늘 종업원이 출근을 안 했네. 해고.
Oh.
괜히 인건비만 나가니까 해고를 하고
Unya.
청소는 좀 이따 하고 계산.
Uh. Uh-huh.
태영이도 약 먹고 재고 좀 채워.
Uh, that was
그러면 인건비 그거 상관없으니까 네 시간 지금 영업했는데 여덟 시간 꼭 안 지켜도 상관없겠다. 종업원 없으니까.
Oh, missile.
어? 우리 가족들 다 여기 와서 말 시키고 있네. 계산해주세요.
Yobaru, Kinar, Kripalu on the bed.
아, 가족들 집에 올라갈 수 있게 문 열어놔. 여기 잠겨져 있어서 일단 잠금 해제하고 식구들이 더 못 들어가니까 다들 여기 있잖아. 계산? 계산해드려. 너 어디 갔어? 태영이 오디션 갔네?
Yobaru.
채워.
Muscat Tree. Sawada Nuloi. Abim.
시간이 됐나?
Ulat. Thanks no pay please. Renikusor.
개구리만 보고 계시지 말고 사세요. 개구리 맛있어요. 안 먹어봤지만. 여기 계산해드리고.
Kripalu on the bed.
오디션 통과. 남편 오라 그래. 그리고 이제 여기 재고 채우는 거. 응. 식당은 문 닫고. 어? 팔십일 원이네. 한 시간 영업을 더 하니까 적자가 좀 덜 난다. 오, 그러네.
다 닫았지? 닫고 나서 딱 봤더니 포인트가 똑같아. 그러면 내가 출근하지 않으면 포인트를 올릴 수 없다는 거네? 그러면 계속 적자밖에 안 난다는 거고. 그러면 열지 말아야겠다.
Yobaru and Morna hey Whiffa.
그러니까 이쪽을 가던 저쪽을 가, 상점을 가던 식당을 가던 한쪽만 가라.
Dag dag.
그거잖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계산. 음, 그러면은 자영업밖에 못한다는 거네. 이거는 사업가가 되려고 해. 사업하는 거는 어렵, 되게 어렵다는 얘기잖아. 그렇게 따지면.
Oh, beach.
직접 자영업 하라, 해라. 그거네? 사업가 일 렙밖에 안, 아.
Uh, that was, uh, that was.
인베가 만숙이고 얘, 얘는 그렇구나.
No.
계산. 장바구니 카트 떴어요.
A Faffle Half Narp. Morna hey Whiffa.
Visual.
Arpsino Snarp. Murnau.
개구리 보고 계신 분은 많은데 영
Arab Wadisa. Oh, oh, Ponza Limpo.
구매하실 마음이 안 생기나 봐.
Sul Doda Zihoina Karu.
<laughs>
Oh,
Morna hey Whiffa.
동남이
Pinkoya Slump Lanji.
손님들한테 애교 좀 떨어봐봐. 전자레인지 사주시라고.
Snurs Tombrasanoy.
어머, 이분 진짜 사네? 우리 동남이가 애교 좀 부렸나봐. <laughs>
Luisa and Vive. Zihoina Karu. Doda Veb. Merbish.
아, 근데 시간이 너무 늦었다. 그만. <laughs> 순수익 육천 원. 영업을 오래 해야지 수익이 많이 나는구나.
Ribbit Gubba.